네, 코인 보도국입니다. 지금 트럼프 행정부가 리플이랑 엑스알피에 대해 특별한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확신하는 이유는 직접 조사했기 때문이죠. 직접 조사했기 때문인데요. 미국 재무장관 스콧 베센트가 여러 주요 국가들이랑 리플과 엑스알피에 대해 구체적으로 논의하는 회의를 가졌습니다. 오늘은 미국이랑 글로벌 파트너들 사이에서 블록체인, 디지털 자산, 리플, 엑스알피에 대한 계획이 도대체 뭔지 모든 연결고리를 하나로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고 계신 영상 후반부에서는 현재 비트코인 사업 전면에 나선 트럼프 대통령 가문의 비트코인 선점 프로젝트와 그 이면에 숨겨진 후속 계획까지 분명하게 짚어드리겠습니다. 먼저 영국과의 연결부터 볼게요. 작년 구월에 다우닝가에서 라운드 테이블 회의가 열렸습니다. 영국 재무장관 레이첼 리브스랑 미국 재무장관 스콧 베센트가 참석했고 리플 대표들도 함께했습니다. 리플의 영국 담당 이사 캐시 크록도 참석했고 회의 당일 십 번지 다우닝가에서 찍은 사진이 공개되었습니다. 이 회의에서 뭐가 나왔냐면요. 미래시장을 위한 대서양 횡단, 대서양 횡단 태스크포스가 결성되었습니다. 백팔십 일 이니셔티브예요. 삼 년이나 오 년 계획이 아니라 육 개월 안에 실행하겠다고 하는 거죠. 집중 분야가 뭐냐면 스테이블 코인, 토큰화, 국경 간 시장 자산 접근, 국제 조율이에요. 이 세 가지가 리플이 가장 잘하는 분야죠. 스테이블 코인은 이미 알엘유에스디가 있고 토큰화는 이브이엠 sidechain이랑 오십오 개 이상의 블록체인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국경 간 접근은 on-demand 유동성으로 이미 갖추고 있고요. 맥락을 제가 잡아드리겠습니다. 미국 재무부 최고위직이랑 최고위직이랑 영국 재무부 최고위직이 만났습니다. 리플이랑 다른 기관들을 이 회의에 초대해서 미국이랑 영국 사이 블록체인 기술의 미래를 논의한 거죠. 회의의 결과물로 스테이블 코인 프레임워크 수립, 자본시장 조정, 세계 양대 금융 허브 간, 세계 양대 금융 허브 간 정책 조화에 합의했습니다. 리플이 회의에 참석해서 이 모든 걸 도와준 거죠. 이게 왜 중요하냐면 국제 암호화폐 협력의 템플릿을 세우고 리플을 대서양 횡단 금융 혁신의 핵심 이해관계자로 자리매김시켜준 거죠. 다음으로 일본 한번 볼까요? 에스비아이 홀딩스의 요시타카 키타오 씨이오가 놀라운 내용을 밝혔습니다. 스콧 베센트 미국 재무장관이랑 암호화폐 블록체인에 대해 대화를 나눴고 리플이 구체적으로 언급되었다고 인정한 거죠. 회의 장소는 도쿄의 미국 대사관저였고 사진 증거도 있습니다. 에스비아이의 리플랩스 구 퍼센트의 지분이 논의되었습니다. 미국이 리플 지분을 가지면 어떻게 될까요? 리플이 페드나우 시스템을 대처하기 위해 리플넷 버전을 미국에 제공하면 어떻게 될까요? 리플이랑 엑스알피가 미일 금융협력을 위한 전략적 자산으로 논의되었습니다. 이거 지금 이더리움 얘기가 아닙니다. 비트코인도 아니고요.
구체적으로 엑스알피예요. 주목하셔야 됩니다. 백악관 암호화폐 서밋도 있었죠. 브래드 갈링하우스가 참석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 스콧 베센트, 공화당 지도부, 브래드 갈링하우스가 한자리에 있었습니다. 이 회의에서 전략적 비트코인 비축 설립, 스테이블 코인을 통한 미국 달러 지배력, 비트코인 외 네 개의 암호화폐 중 하나로 엑스알피가 논의된 거죠. 결과물로 전략적 비트코인 비축을 만드는 행정명령이 서명됐고 리플이랑 엑스알피가 비축 자산으로 구체적으로 언급되었습니다. 이제 지이십이랑 국제다자간 포럼을 볼게요. 베센트 재무장관이 지이십 국경 간 결제 로드맵에 대한 미국 투자 주도, 주요 경제국들이랑 디지털 자산 규제 협의, 씨비디씨 설계랑 스테이블 코인 규제 프레임워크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리플이랑 엑스알피에 왜 좋을까요? 지이십 로드맵이 리플의 on-demand 유동성 솔루션, 국경 간 결제 현대화랑 직접 관련되기 때문이에요. 핵심 연결고리를 제가 정리해 드릴게요. 대서양 횡단 측에서 베센트랑 리브스가 스테이블 코인이랑 블록체인에서 조율되었습니다. 리플이 양대 금융시장 사이에 다리로 자리 잡았죠. 육 개월 태스크포스가 전례 없는 규제 조화를 만들고 있습니다. 디지털 자산을 소유하고 있다면 언젠가 그 자산을 구축하는 회사가 대통령이랑 회의하고 미국 재무장관이랑 회의하길 바랄 거죠. 전 미국 재무장관 로지 리오스가 재무부를 떠난 후 리플 이사회에 합류했습니다. 고위급 정부 관리들이 계속 리플이랑 엑스알피를 드나드는 패턴을 저희는 주목해야 되죠. 달러 지배 전략에서 베센트가 뭐라고 했냐면요. 스테이블 코인이 달러 결제에서 전통적인 스위프트를 대체할 것이다. 미국 재무부 장관이 스테이블 코인이 스위프트를 대체할 거라고 말했어요. 지금 미국에서 기관 수요로 스테이블 코인이 계속 성장하는 선두회사가 어디일까요? 바로 리플의 알엘유에스디입니다. 리플의 명시된 미션이 스위프트랑 경쟁하는 거고, 베센트가 리플이랑 스테이블 코인을 미국 달러 패권의 수단으로 사용하고 있죠. 리플이 다운인가 정부 라운드 테이블에서 기관 테이블에 참석했습니다. 구석에 앉으려고 간 게 아닙니다. 거기에서 프레젠테이션, 피티하러 간 거죠. 스콧 베센트랑 레이첼 리브스에게 블록체인의 미래가 어떤 모습인지, 엑스알피랑 리플이 그 중심에서 어떤 역할을 하는지 적극적으로 발표한 거죠. 한번 다른 나라도 볼까요? 프랑스 중앙은행은 이천이십 년부터 씨비디씨 실험을 운영하고 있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보고에 따르면 프랑스 중앙은행이 디지털 유로 스타일 씨비디씨 옵션 중 하나로 리플의 private ledger를 테스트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프랑스 정부가 리플 기술을 인정하고 프랑스 정부가 리플 기술을 안전하고 효율적이며 중앙은행 사용에 적합하다고 평가했습니다. 지금 리플에게 이보다 더 좋을 수 없습니다. 유에이이에서 리플은 수년간 활동해왔습니다. 리플이 두바이 금융서비스청 서비스 리플이 두바이 금융서비스청 승인을 확보했고 두바이 금융서비스 센터 디아이에프씨랑 파트너십을 맺어 약 사천억 달러 규모의 국경 간 결제 시장을 열었죠. 싱가포르에서 리플은 피에이씨의 허브로 삼았습니다. 싱가포르 통화청으로부터 완전한 주요 결제기관 엠피아이 라이선스를 확보했죠. 브래드 갈링하우스는 싱가포르가 리플의 글로벌 비즈니스의 핵심이라고 반복해서 강조했습니다. 지금도 전 세계에서 많은 일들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리플, XRP, 미국 재무장관, 트럼프 행정부가 글로벌 파트너들이랑 무엇을 하고 있는지 알아야 할 가장 많은 연결고리들이 많죠. 그럼 과연 이 뒤에서 트럼프가 어떤 계획을 숨기고 있을까요? 여기까지 함께 하신 구독자 여러분, 이제 진짜 돈이 되는 핵심 정보를 공개하겠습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는 로고 혹시 아시는 분이 있나요? 사실 이 로고는 이 자체보다는 로고 위에 인물 사진이 있어야 더 익숙하실 겁니다. 바로 이렇게 말이죠. 그 폭발적인 상승에 선봉에 서 있는 존재, 바로 트럼프 가문이자 월드리버티 파이낸셜의 로고입니다. 거대한 사이클이 휘몰아치기 전 저평가된 코인을 선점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일 수 있습니다. 지금 트럼프가 설계 중인 그 은밀한 계획을 바로 확인하시죠. 참고로 트럼프 대통령은 굉장히 암호화폐에 친화적인 대통령이죠. 암호화폐 전략 비축에 서명까지 하면서 전략적으로 암호화폐를 모아서 비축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지금 현재 트럼프 일가 측에서는 비트코인 최고의 사업에 손을 뻗었고 월드리버티 파이낸셜이라는 회사까지 설립했습니다. 현재 월드리버티 파이낸셜에는 트럼프의 아들들이 자리 하나씩 하나씩 차지하면서 성과를 내기 위해 눈에 불을 켜고 있는데요. 대표적으로는 이 차남인 에릭 트럼프가 수이코인을 담당하면서 이 수이코인이 엄청난 상승을 만들었었죠. 지난 이천이십사 년 기준으로 이 수이코인은 많은 분들의 졸업코인으로도 이름을 올렸습니다. 지속적으로 신고가 랠리를 달리면서 수이코인으로 인한 부자들이 계속해서 탄생을 했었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었죠. 그렇다면 지금 주목해야 할 인물은 바로 막내 배런 트럼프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대선 당시 이 미터에 가까운 키로 아버지 옆에 서면서 전 세계적으로 화제가 됐던 그 청년, 기억하시나요? 현재 십구 세로 뉴욕대 스턴 경영대학에 재학 중인 배런은 이미 젊은 세대 사이에서 엄청난 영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Barron. Oh, look at this. Hey, you're pretty.
그리고 흥미로운 점은 형들이 걸어온 부동산과 정치의 길이 아닌 완전히 다른 영역을 선택했다는 것이죠. 바로 암호화폐 시장입니다. 트럼프 가문 최연소 자녀가 직접 관여한 프로젝트, 과연 무엇일까요? 가업인 월드리버티 파이낸셜의 고문으로도 현재 활동 중에 있는데 이 막내 아들 배런 트럼프가 담당할 코인이 어떤 것일지 지금 현재 시장에서 많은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슬슬 감이 오실 텐데요. 지금 트럼프 일가의 지원을 받을 코인, 더 중요한 건 트럼프 가문의 공식 암호화폐 프로젝트인 월드리버티 파이낸셜, 여기에 배런의 역할이 공개적으로 언급되고 있습니다. 만약 트럼프 행정부의 친암호화폐 정책과 월드리버티의 자본이 본격적으로 움직이기 시작한다면 미국 투자자들의 관심이 한 곳으로 집중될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정말 말도 안 되는 상승 랠리가 나올 수 있겠죠. 그런데 우리가 기사가 다 나오고 나서 뒤늦게 진입하면 당연히 늦겠죠. 투자 시장이 사실 그렇게 만만한 시장이 아니니까요. 그래서 물량을 최대한 선점하기 위해서 늦기 전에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공유를 드려볼까 합니다. 미국 대통령이자 암호화폐 전략 비축에 서명한 트럼프, 그 트럼프의 막내 아들이고 트럼프가 만든 암호화폐 월드리버티 파이낸셜 회사의 고문이자 트럼프에게 잘 보이기 위한 암호화폐 회사들이 당연히 줄을 서고 있습니다. 트럼프의 막내 아들 배런 트럼프가 담당할 코인, 시장에서 이 코인을 기다리고 있고 향후 주목받을 만큼 세상에 알려지게 되면 당일 주가는 폭등할 수밖에 없겠죠. 정말 말 그대로 폭등이 나오는 거는 이미 기정사실입니다. 그럼 여기까지 영상을 시청해주셨다는 것만 인증을 해주시면 되는데 인증 방법은 간단합니다. 여기까지 보신 분들만 배런코인의 정체를 궁금해하실 테니 고정 댓글에 현재 문자 보내기 링크 아니면 설문 작성 링크, 링크 두 개가 있죠. 문자가 편하신 분들은 문자 보내기 링크를 눌러주신 뒤 자동 작성된 내용은 모두 지우고 코인보도국 배런 이렇게 일곱 글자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문자 보내기 말고 설문 작성이 편하신 분들은 설문 작성 링크를 누르셔서 설문 작성해주신 뒤 제일 아래에 코인보도국 배런 일곱 글자 정확히 적어주시면 됩니다. 제가 확인하는 즉시 해당 코인의 이름과 목표가까지 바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배런코인 금액이 굳이 크지 않아도 됩니다. 십만 원 정도만 넣어보셔도 충분한 재미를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최근 코인 시장의 변동성이 좀 커지면서 많이 불안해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좀 많은데 앞에서 말씀드린 트럼프 일가의 막내인 배런 트럼프가 월드리버티 파이낸셜의 고문으로서 담당할 코인, 이건 정말 둘도 없는 기회로 다가올 가능성 굉장히 높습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힘내시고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까지 한 번씩만 부탁드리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